지난번 영상에서 가온이가 해리를 위해 준비한 선물이 케이크였죠. 저희가 아주 우여곡절 끝에 겨우 만들어가지고 선물로 정말 <laughs> 줄 수 있었는데,
그 고생이 생생하네요, 정말.
네, 정말 생생하죠.
생생한데.
그래서 제가 준비한 선물은 이거예요.
아, 노트북?
네.
내 노트북을 해리에게.
<laughs> 심지어 제 것도 아닌데, 사실 노트북은 아니고, 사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남들과는 좀 다른 취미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내 건데. <laughs> 어떤 취미인데요?
바로 그것은 게임을 만드는 것이죠.
오, 게임을 만든다고?
네, 게임을 만드는 것인데 사실 알고 계시잖아요.
오, 어떡해요? <laughs> 아, 진짜?
<laughs> 연기를 되게 자연스럽게 하시네요.
아, 알고 있습니다. 송 씨가 게임을 잘 만들죠.
네, 그래서 플래시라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게임을 조금 만들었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뭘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뭐 할 수 있는 걸 해야죠. 그래서 저는 해리를 위해 그건 해보시면 알 것 같아요.
해리를 위한 게임이에요?
해리를 위한 건지 뭐 하여간 해리랑 관련된 게임을 하나 만들어봤는데 한번 플레이를 가온 씨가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럴까요? 해볼까요?
네, 직접 화면을 보면서 한번 어떤 건지 만나보죠.
네. 봅시다. 해리의 11살 생일이 다가오자 평화로운 두들리 하우스에 의문의 편지들이 들이닥친다.
뭔지 아시죠? 무슨 장면인지 아시죠?
그렇죠. 제 좋아하는 장면. 편지의 정체가 해리를 호그와트로 불러들이는 초대장이란 걸 알게 된 두들리 가족. 그들은 끊임없이 초대장을 전송하는 부엉이들을 피해 아무도 찾을 수 없는 외딴 섬으로 이사를 간다. 그런데 밤 12시 종이 치자마자 누가 그곳에 문을 박차는데 <laughs> 누군가입니다.
<laughs> 오타가 있네요. 아, 누군가 아니고 누군가.
<laughs> 오, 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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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그리드. Oh no.
아니, 여기가 어디라고 당신이 감히 찾아와?
<laughs> 다음. Oh, Harry, here you are.
왜 굳이 영어로 읽으시는지 알 수 없지만.
<laughs> Happy birthday. 정말로 축하한다. 자, 여기 <laughs> 완전 뭐야? 받아라 이런 느낌인데? 여기 내가 직접 만들고 글씨도 쓴 케이크다. 받아라. 케이크? <laughs> 두들리. 오.
자, 당신은 두들리입니다.
해피. 헐, 대박.
<laughs> 당신은 두들리가 되셨어요.
Oh my God.
그래서 해그리드에게 들키지 않고 케이크를 드세요.
오, 해보겠습니다. 그냥 먹으면 되는 거죠, 케이크?
네, 그렇습니다.
이거 너무 귀여워요, 로고가. 해볼까요? 이렇게? 오. 오, 잘하는데? 그쵸? 어? 어? 오. 깜짝이야. 오, 진짜 놀랐어. 아, 이거 효과. 아, 나 어우, 이런. 나 돼지? 돼지가 되었네요.
네. <laughs> 제가 여기다가 돼지 이렇게 합성해드릴게요.
아, 충격적.
<laughs>
리플레이 해볼까요? 이거 몇 점 정도 되면 잘한 거예요?
네, game over 됐네요. 아, 이제 이렇게 중간에 걸려가지고 죽으면은 게임 무조건 game over고 60초를 버텨야 돼요.
응. 아, 오케이, 오케이.
60초 버티면은, 네, 그렇죠.
리플레이. 응.
Go go.
한다, 한다. 아, 이게 어렵네요. 어머, 어머.
느낌표를 잘 봐야 됩니다.
어머. 어머! 아니, 왜 이렇게 자주 떠? 뭐야? 이 게임 약간 해그리드를 미워하게 되네요. 어머, 어떡해. 어머. 아이씨, 잠깐만, 다시. 어. 어. 이 번개가 치는 게 되게 실감나네요.
네. 네, 깨알같이 번개가 칩니다.
잘 만들었다. 어머, 어머, 아, 이거 너무 무서워. 이 소리가 너무 무서워. 아, 다시, 다시. 나 이거 이길 때까지 할게요. 아,
<laughs> 어째 점점 점수가 <laughs>
아니, 점점 빨리 돌아보네요, 이 아저씨가. 근데 페튜니아 이모 아니에요, 밑에? 왜 이렇게 친절하게 얘기를 하고 있어?
그것이 이제 제 그림 실력의 부족으로 <laughs> 너무 둘이서, 네, 거의 두들리 진로상.
아, 둘이 되게, 응. 그러니까 이거 노래도 약간 얄밉네요. <laughs> 노래가 얄밉네요.
<laughs>
아니, 계속 이러니까 제가 누를 틈이 없어요. 어머, 지금. 어머, 어머.
이게 타이밍 잘 보시면은 누르다가도 적절할 때 떼면 돼요.
어. 아. 안 돼. 아, 2만 점은 넘어야 되는데? 아까 2만 점 넘었었잖아요.
8초, 7초. 성적을 바뀐 바뀌었다.
아, 근데 이건 너무 제가 몸을 사렸어요.
그니까.
아, C랭크.
그만두긴 일러요, 두들리. C. 그래도 하이 스코어다.
충격적이네요. 다시 한번 B랭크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최고가 S거든요.
S요?
예, 목표를 크게 가지세요. <laughs>
어머, 어머! 이거 막 X랭크 가면 뭐 상 같은 거 주나요?
상이요.
네.
드릴 수 있죠.
아니, 이 게임에서 뭐 주나요?
아, 게임에서요?
네. 아, 그런 거 없어요?
네, 받아보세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받아보시면 알겠죠.
아, 이거 너무 아무리 생각해도 노래가 얄미워요. 노래도 만들었나요, 설마 혹시?
아니요, 아니요. <laughs> 제가 노래는 유튜브 음악 라이브러리에 있습니다. 제목은 아마 미러 미러일 거예요.
밀어 밀어.
네, 미러 미러.
거울 거울.
아, 예, 거울 거울.
아우! 다시 과감하게 갑니다.
거울이 내 자신을 돌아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두들리가 돌아보죠.
아, 진짜 그걸 노리고?
아니요. 제가 원래는 S 랭크를 본 다음에 좀 다음 단계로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아무래도 못 볼 것 같아요.
네. 아니야, 볼 수 있어요. 이번 판 가볼게요.
아, 네네. 안 되겠네요.
아니, 잠깐만요.
아, 네. 아, 이번, 아, 아까.
이번 판이요. 아니요, 이번 판이요. <laughs> 이번 판이요. 아니, 잠깐, 지금이요. 지금. Right now. 잠깐만요. 다시 해볼게요.
제 생각보다 너무 못하시는데요?
아니요, 저 이제 할 수 있어요. 저 이제 감 잡았어요.
아, 그래요?
네.
오, burn, burn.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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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gh score, wow, high score. 오.
안 돼, 안 돼. 흥분하지 마세요.
네.
저 칭찬하면 못하는 스타일이라서. <laughs> 이렇게 부추겨주면 안 돼요.
아, 못한다. 너무 못한다. 너무 못한다. 아직도 4만 점이라니 너무 못한다.
이러면 잘해요.
아, 네. 진짜요?
네, 약간 오기가 생겨가지고.
아, 야, 아직 4만 점도 안 갔어. 고작 3만 6천 점이야. 왠지 옆에서 불이 타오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은 저만 받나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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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3, 10, 12, 11, 8, 7, 아! 오! 와! 아!
잘하죠! 맞아! 칭찬하면 안 된다.
이야, 굉장한 걸요! 두들리!
저 S랭크 도저히 못할 것 같고요. 다음 단계로 가시죠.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